백암록인데 제가 해볼게요. 산 너머 피어오르는 연기를 보면 곧 불이 난 줄을 알고, 담 너머 불이 보이면 바로 소라고 짐작하며, 이 말이 뭐고 하면요, 여러분께서 이제 이렇게 나를 찾으려면 이제 중요한 게 뭐고 하면, 자, 이 세상을 살아가거나 이렇게 모든 일이 일어나거나 하는 그것의 본질을 보는 거예요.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스스로가, 자 보십시오. 하늘에 저 산 너머에 연기가 나면 불이 난 줄 안다. 근데 담 너머로 솥불이 불이 지나가면 손 줄 안다. 이라는 것이 뭐가 하면 돼요. 이제 오늘 입춘인데 자, 봄이 오잖아요. 그럼 봄이 오는 걸 알려면 보십시오. 내가 차를 타고 서울에 가보고 대구에 가보고 부산에 가보고 강원도에 가봐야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여기 딱 가면 앉아있어도 화단이나 뭐 산이나 들을 보면 살짝 푸른 게가 보이잖아요. 살짝. 그 살짝 푸른 게 한 번만 싹 보면 우리나라 전체 오는 봄을, 아, 봄이 오는구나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처럼 전 세계 바다의 맛을 어떻게 보노 하면요, 전 세계를 다 가봐야 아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바닷물 지금 여기 내 앞에 가서 바닷물 한번 딱 찍어가 입에 딱 대는 순간에 그것이 전 세계 바닷물 맛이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자, 아직도 내가 왜 나를 못 찾나 하면 제가 하는 말에 따라가면 안 돼요. 그 말을 하는 것에 그 말의 중심이 뭘까, 본질이 뭘까, 왜 저 말을 할까에 늘 마음을 두셔야지 찾아요. 늘 그렇게 마음을 두어야지 내가 아 하고 개합이 되는데, 그냥으로 치면 불교에서 늘 자주 하는 말이 또 뭐가 있냐면, 사자에게 흙덩어리를 던지면 사자는 그 흙을 던진 사람을 무는데 개는 흙을 던지면 흙을 쫓아간다는 말이, 저는 예전에는 깨닫기 전에는 저 말을 설명을 왜 하는 거야? 왜 사자한테 흙을 던지면 사자는 흙을 던진 사람을 물러 오는데 개는 흙을 던지면 흙을 쫓아간다는 저 말을 왜 하는 자체를 저는 몰랐다니까요. 근데 그 말 뜻이 뭐가 하면, 본질을 설명을 하거나 이 나타난 일의 현상을 보거나 본질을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제 내를 아, 그것이 나구나를 찾는 거예요. 그냥 하는 말에 제 유튜브를 듣더라도 다른 분의 유튜브를 듣더라도 저 말을 하는 것의 본질이 뭘까 이렇게 깨닫는데, 그냥 그 말만 쫓아가면, 흙을 쫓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나면 늘 깨어있어야 돼요. 깨어있어야 저 말에, 저 사람이 행동하는 것의 본질이 뭘까? 저 말에 행동하는 것이 뭘까? 지금 이렇게 일어나는 것의 본질이 뭘까 알아야지, 아, 나의 본질을 찾거든. 그래서 제 영상에 보면 저하고 도반이 뭐라냐면 강릉 앞바다에 이 산에 이 벼랑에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거기가 아침 이슬이 하나 맺혀서 그것이 이 아침 이슬이 이렇게 물에 툭 떨어지는 순간에 이 영상 들은 적이 있습니까?
네.
물방울이 딱 바닷물에 떨어지는 순간에 그분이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물방울이 어찌 됐습니까? 물방울이 떨어져서 바다 속에 들어가면 물방울이 어찌 되죠?
전 바다.
자, 나뭇잎에 맺혔을 때는 물방울이 하나의 방울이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딱 떨어져서 바닷물에 들어간 순간에 이 하나의 방울은 어떻게 되죠? 그러면 바다가 되잖아요. 그래, 아, 바다가 되는구나 하면 안 돼요. 이래 말할 때 본질이 뭐가 하면 내가 우주소로 들어가면 그냥 그 말에 따라가면 안 된다, 그 말이라니까. 물방울이 떨어져서 이슬이 떨어진 순간에 바다가 되고 개체가 사라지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한 개체가 사라지게 하고 나는 바다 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전체가 되잖아요. 이래 하면 안 되고 내가 다시 말합니다. 내가 그 말 할 때 내가 아 맞네 우주 속으로 바로 들어가면 나란 존재가 이슬이 늘어지는 순간에 개체는 사라졌지만 개체도 있고 전체 바닷물이 되잖아요. 나를 우주 속에 그대로 집어 던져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아 전체가 다 우주가 내가 되는구나. 그러고 또한 나는 개체적인 내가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을 듣고 내 것이 만들 때 깨닫는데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제 말만 영상만 보고 듣는데도 왜 아이들이 못 깨닫는지 모르겠다 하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 소리라는 거죠. 그럼 이제 말을 할 때도 그냥 말을 제가 하는 말만 듣지 말고 저 말을 하는 것의 본질이 뭘까? 또한 예를 들면 막 세상에서 일어난 일을 볼 때도 저 일이 왜 일어날까? 본질이 뭘까? 이렇게 예를 들면 신우가 내한테 하는 말을 왜 저 신우가 저 말을 할까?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우리는 그렇게 남들이 나한테 그래 할 때는 일어난 일만 보지만 그것이 왜 일어난지를 그 눈을 볼 수 있어야지. 그것이 연결이 되면 나를 탁 한 번에 찾는 거야. 그 말이 말만 듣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왜 저 말을 할까에 늘 본질을 찾는 것을. 불교에서 뭐라 하냐면 모든 일은 두 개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이래 말하거든요. 설명해 볼게요. 아침에 태양이 쭉 뜨면 어떤 일이 있죠? 아침에 태양이 뜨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태양이 쭉 떠오르면 자연적으로 달이 떨어지죠. 달이 사라지잖아요. 자, 우리는 그냥 태양이 뜨면 달이 사라지는 것이 그냥 뭐 그런 일이 있는갑다 하지만 내가 깨어있으면, 내가 깨달을 준비가 되어 있으면 달이 뜨는 거나 지는 거나 같네. 우리 달이 뜨니까, 태양이 뜨니까 달이 진다 생각하는데 이래서는 못 깨달아요. 아, 달이 뜨는 거나 태양이 지는 거나 같은 일이잖아요. 둘이 따로가 아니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태양이 뜨는 거나 달이 지는 거나 같은 거네. 이래 말하면 못 깨달아. 중요한 게 있다니까. 태어나는 거나 죽는 거나 같네가 돼야 돼. 지금 요거만 달이 뜨니까 태양이, 아침에 달이 뜨니까 달이 지네, 태양이 뜨니까 달이 지네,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삶과 죽음이 같네. 다시 말하면 번뇌와 부처가 같네. 내버려야 되는 거야. 그래야 깨달음으로 가는 거야. 이것이 안 되면 이래야 본질을 찾아가요. 그냥 말만 듣고 이해했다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이번 생에는 못 깨닫는다니까. 저 말을 왜 할까? 저 말의 본질이 뭘까? 이렇게. 그래서 아까 그러니까 저 산에 연기가 피면 불이 난 줄 안다는 게 그 말이다. 계곡이 아주 깊으면 어떤 일이 나냐면 물이 차다 돼 있어요. 이게. 계곡에 물이 깊으면, 계곡이 되게 깊으면 깊으니까 물이 찬 거라. 그러면 이것이 계곡이 깊은 거와 물이 찬 게 둘이가 같은 건 거라. 아침에 해가 뜨면 달이 지는 거와 따로따로가 같은 거라. 선과 악도 같네, 밉다 좋다도 같네, 번뇌나 보리나 같네. 이것이 그 모든 건 따로따로가 아니고 우리는 언제나 따로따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본질을 못 찾아요. 평상시에 이렇게 따로 눈을 감고 앉았으만 되는, 물론 그것도 되지만은 꼭 눈을 감고 앉았으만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생활을 하다가도 문득, 예를 들면 국자에다가 밥에다가 그릇에다가 국자를 떠다가도 문득 이렇게 탁 준비됐으면 아 맞네 하면 탁 되는 거라. 우리는 수행하는 것이 특별히 눈을 감고 앉아야만 되면 물론 좋지만 알고라도 내가 깨어만 있으면 어떤 순간에 깨어있으면 똥을 누다가도 깨닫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특별히 깨닫는 것이 어떻게 장소가 특별하게 되고 어떻게 해야 그것은 조건이나 장소에서 되는 게 아닌 거라. 물론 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거나 하면 산에 가는 이유가 뭐가 하면요, 우리가 제일 많이 방해받는 것이 눈입니다. 또한 귀거든요. 그래서 내 앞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차단하고 나한테 소리 들리는 걸 차단하면서 사람들이 없는 산을 가거든요. 그래, 물론 그것도 좋은데 우리는 그런 환경이나 그런 조건이 안 되니까 내가 생활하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하노? 내가 지금같이 이렇게 늘 깨어있는 마음, 본질이 뭘까? 아까 말했죠. 강릉 바다에 위에 절벽에 이슬이 있는데 나무 물방울 한번 툭 널찌면 이 한 방울이 사라졌습니까?
나라는 것이 사라지진 않고 전체가 되면서 개체도 있고 전체가 되잖아요. 나와 남이 하나인 것은 이론으로는 되는데 그거 안 돼요. 없으면 안 되죠. 나와 남이 하나인 거는 안 돼요. 근데 지금 말하면 자, 강릉 앞바다에 바닷물이 툭 널지는 순간에 그 속에 딱 들어가 녹는 순간에 나와 남이 분리 있습니까? 바깥에 바다가 남이고 그 물방울이 나라면 그 딱 들어가는 순간에 나와 남이 분리가 있습니까? 뭐가 어느 부분이 나하고 어느 부분이 남이죠?
분리가 없죠.
나를 그대로 우주에 그대로 딱 집어넣으면 내가 우주에 그대로 딱 들어가면 근데 물방울은 들어갔는데 나는 안 들어가죠. 왜 안 되나 하면 나는 개체라는 생각이 나와 남이 따르는 생각이 있고 물방울은 나와 남이라는 생각이 없는 거라. 그러면 지금 제가 이 말 할 때 아 나도 물방울처럼 나라는 개체를 놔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제가 한 말에 저 먼 산에 연기가 나면 불이 난 줄 아는 것처럼 이 말을 할 때 아 물방울은 내가 쳐다볼 때 물방울은 나라는 개체가 없이 보니까 그것이 널지면 하나가 나와 남이 분리가 되네. 그럼 나는 개체가 있네 이럴 때 아 나도 개체라는 것을 하면 안 되겠다 물방울처럼 이러면 본질로 확 들어가는 거예요.